저희 양파가 정말 안타깝게도 주기적으로 파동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부피도 줄이면서 장기 보관할 수 있나 그런 고민 끝에 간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는 모든 음식에 간을 맞출 수 있는 음식이면 모든 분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걸로 콩으로만 만들라는 법이 있냐, 양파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초록당은 2010년도에 설립을 하게 됐고요. 양파장을 생산하는 발효식품 전문 회사입니다. 양파를 가지고 발효시켜서 만드는 간장 회사예요. 양파장이 세 종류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100% 양파를 발효시켜서 만든 양파 국간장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간장이 있는데, 어간장은 한식간장, 또 양파 국간장, 그리고 멸치 액젓을 혼합해서 발효시켜서 만든 간장이고요. 또 하나는 만능간장이라고 또 달여서 각종 야채를 넣어가지고 달인 간장입니다. 저희가 애로사항이 있다면 양파로 만든 간장이라 굉장히 소비자들이 생소하잖아요. 근데 소비자들한테 다가가는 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근데 그래서 다행히 로컬, 요즘 주부님들 먹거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생협이나 로컬푸드 매장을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이제 거기에서 주부님들 입소문으로 저희 간장이 지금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케팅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다행히 또 농업기술원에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가져주셔서 또 농업기술원을 통해서 저희가 중국에 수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졌던 것 같아요. 또 100만 불 수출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 그걸 계기로 해서 또 미국, 뉴욕, 또 호주에 저희가 지금 수출을 조금 지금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큰 바람일지도 모르겠지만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콩간장하고 똑같은 위치에서 저희 양파장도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간장이 된 게 바람입니다.